안녕하세요, previsions. 오늘은 이 handheld 마이크에 대해서 얘기하고요. 이걸 어떻게 하면 잘 사용하고 어떻게 하면 잘 못 사용하는 건지 여러분들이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대중적인 마이크인 이제 슈어사에서 나오는 sm58 갖고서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 이런 그냥 단일 지향성, 한쪽 방향에서만 소리를 수음하는 마이크, 그리고 handheld 타입의 이런 구형 헤드를 갖고 있는 마이크의 공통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꼭 이 마이크가 아니더라도 이런 구조를 갖고 있는 마이크거나 단일 지향성 마이크에서는 동일한 얘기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이런 마이크를 들고선 여러분들 마이크를 테스트할 때 절대 때리지 마세요. 절대 때리지 마세요. 엔지니어 굉장히 화를 낼 겁니다. <laughs> 그렇게 할 경우에는. 이유는요, 얘는 공기의 떨림을 감지하는 애입니다. 얘는 충격을 감지하는 애가 아니고요. 지금 얘기하는 이 목소리 같은 공기를 떠는, 공기의 분자를 떨림을 감지하는 것이 이 마이크예요. 여기에 때리는 것은 얘한테는 엄청난 충격입니다. 물론 이런 마이크들은 그 충격을 견디도록 나오긴 했지만 사람들이 많이 실수를 하니까. 하지만 이거보다 더 고급 마이크로 가면 그런 보호 장치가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때리게 되면 마이크는 쉽게 고장납니다. 고급 마이크를 하면 진짜로 수십, 수백만 원, 수천만 원짜리 마이크들 그런 보호장치 없어요. 때리면 그냥 망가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엄청난 비용을 들여서 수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마이크를 할 때, 마이크 테스트할 때 내 마이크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확인하고 싶거나 마이크 켜졌는지 확인하고 싶을 때 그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마이크를 살살 긁어주세요. 이렇게요. 예. 마이크 이렇게 긁어주시면 쉽게 알 수가 있어요. 엔지니어들도 이렇게 긁으면 아, 마이크가 나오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는구나 라고도 쉽게 아십니다. 또는 제일 좋은 게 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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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스트합니다. 나오는지 확인해 주세요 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간단하게. 그렇게 좋은 게 없겠죠? 네. 두 번째, 마이크를 이제 감싸는 거. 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얘기를 하는데, 마이크의 핸들은 여기입니다. 손잡이는 여기에요. 여기를 잡는 게 정석입니다. 여기 잡는 거 아니에요. 여기는 이 마이크 수음부를 보호하기 위한 이제 일종의 그릴이에요. 이 마이크를 이렇게 열게 되면 실제로 소리를 수음할 수 있는 이 수음부가 있고요. 이 수음부를 보호하는 보호 캡이에요. 보게 되면 간격이 존재하죠. 이 안에 간격이 있는데 이 간격 때문에 마이크를 감싸 주었을 때 특이한 현상들이 생깁니다. 그 현상이 뭐냐면 이 마이크를 감싸는 순간에 여러분들이 귀를 이렇게 감싸는 거랑 똑같아지는 거예요.
Diaphragm이 안에 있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귀를 감싸는 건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귀를 감싸면 소리가 좀 잘 크게 들리는 것 같죠? 하지만 정상적으로 들리진 않죠. 동일해요. 여러분들 이 마이크를 감싸는 순간에,
감싸지 않을 때는 이렇게 깨끗한 목소리가 들리다가도 감싸는 순간에 소리가 특정 주파수만 증폭되는, 소리는 커지긴 커지지만 특정 주파수만 증폭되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소리가 약간 맹꽁이처럼 들려요.
대부분의 이런 크기를 갖고 있는 마이크를 갖다가 감싸주게 되면
소리가 약간 맹꽁이처럼 돼요. 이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소리가 약간 effect처럼 약간 맹꽁이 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걸 위해서라면 그렇게 하는 건 상관없어요. 단지 엔지니어한테 미리 얘기하세요. 내가 이렇게 사용을 할 거다. 그러면 엔지니어가 레벨을 줄이거나 이런 effect를 사용하는지 알고선 그거에 대해 맞춰서 대응을 합니다.
이거는 이제 근접화 현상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이거는 proximity effect가 아니라 이거는 이제 공명 현상이에요. Proximity effect는 지향성을 갖고 있는 마이크, 단일 지향성, 한쪽에서 오는 데에만 방향성을 갖고 있는 마이크인 경우 마이크의 거리가 멀어짐에 따라서 전체적인 주파수 특성이 동일하게 작아지고 동일하게 커지는 것이 아니라 거리가 멀어지고 가까워짐에 따라서 저음 부분이 멀어지면 급격하게 저음이 떨어지고 가까워지면 저음 부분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현상, 가까워지면 질수록 저음이 굉장히 커지는 현상을 proximity effect라고 그래요. 이거는 단일 지향성, 아까 얘기한 대로 한쪽 방향에서 수음되는 이런 형태의 마이크일 경우에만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무지향 마이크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지향성 마이크에만 해당됩니다. 무지향 마이크는요, 거리가 떨어짐에 따라서 저음 특성은 일정하게 유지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측정용 마이크들은 전부 무지향 마이크를 쓰는 거예요. 단일 지향성 마이크나 초지향 마이크를 측정해 쓰지 않습니다. <laughs> 99% 대부분 무지향 마이크를 사용합니다. 그 이유가 이거예요. Proximity effect 때문에. 음원 소스의 저음에 가깝게 가면 갈수록, 가까울수록 저음의 반응이 커지고 멀어질수록 저음 반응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현상, proximity effect예요. 그거는 감싸주는 거랑 관계가 없어요. 공명 현상 때문에 굉장히 커지는 것이고요. 두 번째, 감쌌을 때 문제가 뭐냐면 이 마이크를 보게 되면 수음부도 있지만 수음부 옆에 이 공기가 들어갈 수 있는 다른 이제 그릴망 같은 게 또 존재합니다. 이쪽에 그릴망이 존재합니다. 이게 있는 이유는 뭐냐면 소리가 이쪽 방향에서 왔을 때 소리도 회절해서 들어갈 수 있거나 뒤쪽 방향에서 왔을 때의 소리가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을 만들어 놨어요. 이런 어떤 구조체를 만들어 놓고 소리가 양쪽 방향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해놓은 거, 이것을 일종의 네트워크라고 부르는데요. 이 네트워크는 이제 물리적인 네트워크에서 소리가 이쪽에 왔을 때에만 diaphragm이 잘 움직일 수 있도록 공기구멍 비슷한 걸 만들어 놓은 거예요. 대신에 측면이나 후면에서 소리가 들어왔을 때에는 이 diaphragm이 잘 움직이지 않도록 해놨어요.
그 전기 장비를 쓴 것이 아니라 이 물리적 구조를 이용을 해서 소리가 한쪽 방향에만 민감하도록 만든 것인데요. 이 측면에 구멍이 있으면 지향성 마이크라고 봐도 됩니다. 99%의 마이크는 측면에 구멍이 있을 경우 지향성 마이크예요. 측면에 구멍이 많을 경우에는 지향성이 더 강한 마이크입니다. 이 간격이 더 멀어져서 이렇게 탁탁탁 이렇게 있어요. 그런 마이크가 proximity effect가 생깁니다. 이 마이크는 감싸지지 않더라도 거리가 멀어짐에 따라서 저음이 확 떨어지고요. 가까워짐에 따라서 저음이 확 올라가요. 이 현상은 proximity effect인데, 여러분들이 이 그릴을 감싸주는 순간에 이 그릴을 감싸주는 순간에 뭐가 되냐면 여기를 이렇게 감싸주는 거랑 똑같아져요. 여기를 이렇게 감싸주게 되면 이 마이크는 더 이상 단일 지향성 또는 지향 특성을 갖고 있는 앞쪽에서만 수음할 수 있는 마이크가 아니라 이제는 얘는 무지향 마이크로 변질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무지향 마이크처럼 특성이 바뀌어요. 그래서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 왜 문제냐? 이 마이크를 쓰고 있는 무대에서 이렇게 마이크를 쥐었다고 치면 이 반대편에는 모니터 스피커가 있거든요. 가수나 싱어들이 들을 수 있는 모니터 스피커가 여기 존재를 하는데, 마이크 이렇게 주는 순간에 이 스피커의 소리가 이쪽으로 수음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드백이 납니다. 피드백이 나고 하울링이 나죠. 하울링이 납니다. 그래서 엔지니어가 되게 싫어해요. 이걸 잡는 걸 되게 싫어해요. 피드백 나죠. 음색은 맹꽁이처럼 바뀌죠. 그리고 레벨을 상승을 했는데 원하지 않는 레벨만 상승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굉장히 피하라고 얘기를 하고, 엔지니어들이 이렇게 할 경우에는 진짜 그 가수를 되게 싫어하게 돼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이 마이크가 멋은 멋대로 내면서 소리는 변하지 않고 엔지니어가 좋아하는, 그렇게 사용할 수 있는 마이크가 될 수 있느냐, 이제부터 이제 팁을 드릴게요. 그 팁은 뭐냐면 이 마이크를 감쌀 때 이렇게 감싸지 마세요.
이렇게 감싸면 지금 들리는 것처럼 맹꽁이 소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맹꽁이 소리가 나오는데 이렇게 감싸지 마시고 마이크를 감싸실 때 엄지하고 검지만 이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만드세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면 앞에서 보면 약간 마이크를 감싼 듯한 느낌이 들죠? 이제 약간 멋도 있고요. 그런데 옆에서 보게 되면 측면이 다 뚫려 있어요. 측면이 많이 뚫려 있어서 공기가 들어갈 수 있는 충분한 구멍이 생깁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충분한 환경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할 경우에는 소리가 변질되지가 않아요. 이렇게 그냥 잡았을 때와 이렇게 잡았을 때 크게 변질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엔지니어들도 굉장히 좋아할 거고 여러분들 목소리도 깨끗하고 청명하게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셨죠? 이게 아니라 이렇게가 제일 좋고요. 이게 좀 그래서 멋을 내고 싶다고 하시면 요렇게 이런 식으로 엄지도 밑에 딱 받치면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멋은 내시면서 소리는 좋은 환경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이 마이크를 쓸 때 아까 얘기한 근접화현상, proximity effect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어떤 분들이 내 목소리는 너무 둔탁해서 좀 까랑까랑하게 들리고 싶다고 하시면요, 이 proximity effect를 이용을 그대로 하셔야 돼요. 저음이 너무 많아서 너무 둔탁하게 들리시는 분들은요, 마이크를 오히려 좀 띄어서 쓰세요. 마이크를 오히려 좀 띄어서 쓰고 그 다음에 마이크 레벨을 올리시면 됩니다. 마이크 레벨 올리시거나 마이크 레벨 올릴 수 없는 환경이 될 수도 있어요. 엔지니어가 더 이상 올리면 피드백 납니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크게 해서 내시면 돼요. 그러면 저음보다는 중고역대가 훨씬 더 살아서 나와서 굉장히 먹먹한 소리가 아니라 굉장히 맑고 깨끗한 소리로 수음이 됩니다. 거리가 멀어짐에 따라서 제가 이 거리가 멀어진 상태에서 레벨을 끌어올린 것으로 이제 소리를 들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거리가 멀어진 상태에서 소리를 끌어올리게 되면 저음을 내가 커트하지 않았는데 저음은 적게 들어가고 미드 하이만 좀 크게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반대로 내 목소리가 너무 까랑까랑하다, 너무 까랑까랑해서 듣기 싫다, 뭐 싱어들이 너무 고음만 나든지 너무 깽깽거리는 소리만 난다고 하면 그런 분들에게 팁을 드릴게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마이크를 정말 가까이 대세요. 마이크를 정말 가까이 대서 아까 얘기한 proximity effect, 근접화 효과를 최대한 사용하는 겁니다. 마이크를 근접하게 대고선 작게 부르세요. 작게 말하세요. 그러면 굉장히 풍성한 소리 들려요. 제가 똑같은 마이크 상태에서 제가 가까이 대고 작게 얘기해 볼게요. 이 마이크 소리 들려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입에 가까이 대고선 작게 얘기를 하게 되면 저음이 풍성하고 좀 따뜻한 소리로 바뀌게 되는 것을 여러분들 느끼게 될 거예요. 이렇게 얘기할 경우에는 목소리가 좀 까랑까랑하거나 얇거나 하신 분들이 단순하게 마이크만 가까이 대고 부드럽게 얘기함으로써 되게 풍성한 저음을 갖고 있는 목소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레벨을 올려서요, 멀리 떨어뜨려 놓고 마이크를 멀리 떨어놓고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저음 양이 굉장히 떨어지고 중고역만 살아있는 소리를 확인할 수도 있죠. 이래서 마이크의 거리만 갖고선도 여러분들 음색 톤을 바꿀 수가 있어요. 싱어들 같은 경우 마이크를 이렇게 쓴다면 어떤 것이 유리할 건지에 대해서 얘기하시면 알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요, 마이크는요, 거리에 따라서 소리 크기가 굉장히 달라집니다. 여러분들 어떤 분들이 머리 이렇게 쓰면서 레벨 좀 더 올려주세요, 계속 레벨 좀 더 올려주세요 하시는 싱어들이, 오늘은 싱어 얘기니까 이렇게 싱어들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레벨 좀 더 올려주세요, 레벨 좀 더 올려주세요.
제가 이 상태에서 지금 이 거리 정도에서 얘기하는 것을 똑같은 목소리를 얘기하면서 제가 딱 중간 정도 거리까지만 이 마이크를 가까이 대게 되면요, 이 중간 정도까지만 오게 되면 아까 똑같은 마이크 크기로 얘기를 하는데도 레벨 크기가 좀 커진 것을 느낄 수 있고요. 여기서 요 중간까지만 아까보다 반의 반이죠. 반의 반만 가까이 오게 되면 아까보다도 훨씬 큰 소리가 들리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만약에 이 반의 반에서 그 더 반의 반으로 가깝게 오게 되면 정말 큰 소리가 들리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 현상이 왜 생기냐면요. 마이크는요, 거리가 내 기준의 거리가 반으로 줄어들고 거기에 반이 되고 거기에 반이 될수록, 모든 것의 거리가 반이 될수록요, 6데시벨의 소리가 커져요. 6데시벨. 그러니까 처음에 1m로 시작했다면 1m에서 50cm가 되면 마이크 거리가 음원하고, 그러면 6데시벨이 올라가고요. 50에서 25cm로 가게 되면 6데시벨이 또 올라가요. 12데시벨이 올라가요. 그래서 25cm에서 12.5cm로 가까워지면 여기서 6데시벨이 또 올라가고요. 12.5cm에서 약 6cm로 가까워지면 6cm에서 6데시벨 또 올라가요. 6cm가 3cm로 가면 6데시벨이 또 올라가요. 3cm가 1.5cm로 가게 되면 6데시벨이 또 올라가요. 이거는 엔지니어가 올려주지 않아도요, 마이크만 멀리 있는 사람이 마이크만 가까이 대면 무조건 해결되는 거예요. 내 목소리가 잘 들리고 싶다? 내가 노래하는 게 뭐 내 모니터에 잘 들리고 싶다? 모니터 올려주세요 보다는요, 마이크 가까이 대면 돼요. 마이크를 갖다가 내가 평소 쓰는 것보다 절반으로만 가까이 되면 6데시벨이라는 엄청난 양의 에너지가 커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음향을 잘 모르셔서 모르실 수 있는데 6데시벨을 올리기 위해서는요, 앰프는 4배의 힘을 구동해야 돼요. 100와트를 내고 있는 상태에서 6데시벨을 올리고 싶으면 400와트를 내야 돼요. 400와트를 내다가 6데시벨 더 올려줘 그럴 경우에는요, 400와트의 4배인 1600와트를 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12데시벨을 올리기 위해서는 100와트가 1600와트가 돼야 돼요. 그래서 12데시벨이 올라갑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마이크는 되게 단순해 보이지만 이 안에 많은 기술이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하고 얘기 나누는 그 내용대로 올바르게만 사용을 한다면 사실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이크를 사용할 때는 때리지 마시고요. 감싸지 마시고요. 네, 감싸드릴 때 이렇게만 하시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의 거리에 따라서 저음이 늘어나는 거가 달라지니까 내 목소리 톤에 따라서 어떻게 할 것인지 또는 내가 강조하고 싶은 게 무엇이냐에 따라서 어떻게 할 건지 결정하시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를 가까이 쓰면 가까이 쓸수록 소리가 굉장히 크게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proximity effect를 이용을 하면서도 근접화 현상을 이용을 하면서 가까이 대갖고 소리를 크게 내고 싶다. 이게 가장 베스트겠지만 그게 아니라 나는 가까이서 소리를 키우고 싶은데 그럼 저음은 어떻게 할까요? 엔지니어 보고 저음을 좀 깎아달라고 하면 됩니다. 네, 그럼 간단하게 해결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마이크를 올바르게 사용을 해서 훨씬 더 좋은 소리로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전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